네, 지금 가장 친한 친구랑 싸워서 우울하시다고요? 어, 고민을 멈추고 사연을 들고 저에게 오세요. 네, 여러분의 마음을 대신 전해드리겠습니다. 유월에 개봉할 영화 여중생 A의 김준면.
김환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가 함께한 영화 여중생 A가 유월에 개봉하잖아요. 음, 그 기념으로 저희가 친한 친구와 다투고 고민 중인 여중생분들의 사연을 하이컷 인스타를 통해서 어, 우리가 받았거든요. 음, 오늘 그 사연을 저희 둘이 소개하고 화해 편지도 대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함께하는 이 코너는 이름하여 하이컷 흥심소. 여러분의 사연을 저희가 대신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까 여기 들어보니까 굉장히 많은 사연들이 도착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특별히 엄선한 사연을 저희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사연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먼저 읽을게요. 네, 안녕하세요. 음, 저는 경기도 모 중학교에 다니는 A라고 합니다. 제가 감기 걸려서 요즘 계속 컨디션이 안 좋은데요. 며칠 전 사 교시에 엎드려 있다가 깜빡 잠이 들어버렸어요. 잠에서 깨어보니 이미 오 교시 준비할 때더라고, 때더라고요. 그래서 친구한테 야, 왜 나 점심시간에 안 깨웠어? 라고 했더니 친구가 수업 끝나자마자 급식로, 급식실로 달려가느라 그랬지 뭐 라고 별로 대수롭지 않게 말하는 거예요. 이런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너무 서운해서 야, 너는 먹는 것 때문에 아픈 친구도 안 보이냐? 라고 심한 말을 해버렸어요. 그런데 친구도 야, 너 식욕 있는 거 보니까 아픈 거 뻥 아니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기분이 상했어요. 이후 수업 시간 내내 엎드려 있다가 다른 반 친구랑 집에 갔고요. 이후로 계속 그 친구랑 냉정 중이라 꼭 사과하고 싶어요. 저의 마음을 꼭 전해주세요.
음, 먹는 거가 문제네요. 네, 원래 몸이 아프면 마음도 힘들어지잖아요. 괜히 짜증도 내게 되고요. 어, 제가 대신 화해 편지를 읽어드릴 테니까 두 분 꼭 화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 비야, 우리 새 학기가 시작되고 친해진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싸우게 돼서 마음이 너무 불편했어. 너랑 단짝 친구가 되고 싶었는데 내가 아파서 예민해졌나 봐. 음, 나랑 같이 보건실도 가주고 선생님이 물어보시면 대신 아프다고 말해주기도 했는데 순간적으로 하면 안 되는 말을 한 것 같아. 정말 미안해. 우리 다시 친해져서 약속했던 것처럼 트윈룩 입고 여름방학 동안 놀이동산 같이 가자.
네, 꼭 다시 화해하셔서 트윈룩 입고 다정하게 놀이동산에 가시길 바랄게요. 두 분의 우정을 응원하는 마음에서 다 같이 박수!
네, 두 번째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엔 환희 씨가 먼저 시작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에 사는 열여섯 살 여학생 김시온입니다. 가장 친한 친구인 은결이랑 다퉈 화해 편지를 써봅니다.
아, 네.
은결이가 최근 남자친구가 생겨 제 연락을 받지 않고 항상 남자친구랑만 노니까 제가 너무 서운해요. 그래서 일주일째 연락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냥 서로 미안하다는 한마디 하면 풀릴 텐데 그게 참 어렵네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 은결이에게 사과를 전하고 싶어서 이벤트에 참여했어요. 제 사연 꼭 읽어주세요.
사과 편지는 준면 오빠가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엑소 팬이신 것 같아요. 발랄한 여중생 느낌을 잘 살려서 읽어주시길 부탁할게요.
네, 남자가 문제인 사연이었습니다. 네, 제가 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소중한 친구 은결에게. 은결아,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만나서 삼 학년이 된 지금도 너무나도 잘 지내왔잖아. 너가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했을 때 겉으론 축하해줬지만 내심 속으론 서운했어. 그럴 수 있죠. 매일 하던 전화도 못하고 학교 끝나고 항상 갔던 너네 집도 못 가고 속상하다고 맨날 너한테 짜증만 내서 미안해. 그렇게 말하려고 한 건 아니, 아니었어. 음, 내가 너무 생각 없이 말했지? 진짜 미안해. 우리 공통 관심사가 엑소여서 처음에 친해진 거잖아. 그래서 나는 이 사연이 꼭 준면 오빠한테 전달돼서 오빠가 내 사과 편지를 읽어주셨으면 좋겠어. 우리 같이 서울도 올라가서 전시회도 보고 콘서트도 보고 그러면서 더욱 서로 알아가고 또 이번에 영화 여중생이 개봉하면 또 같이 인형 들고 보러 가자. <laughs> 맨날 재범이랑만 놀지 말고 나랑도 놀자. 좀 놀자. 내 사과가 얼른 너에게 도착했으면 좋겠다. 나랑 친구해줘서 고마워. 우리 오래 보자. 사랑해.
네, 두 분 꼭 다시 화해하셔서 함께 영화 여중생 A 보러 가시길 바랄게요. 이번에도 두 분의 우정을 응원하며 박수!
네, 두 분께 여중생 A 영화 티켓을 드리지 못하고 꼭 예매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세 번째 사연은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열여섯 살 중학생 최서진입니다. 저에겐 여섯 살 많은 스물두 살짜리 언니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시험을 잘 봐서 휴대폰을 바꿨거든요. 근데 언니랑 핸드폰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언니가 예전에 쓰던 토끼가 그려진 케이스를 언니 허락도 안 받고 방에서 가져와서 쓰고 있었어요. 아, 그런데 언니가 요즘 간호학과 학생이라 실습을 하느라 병원에 다녀서 얼굴도 잘 못 보다가 삼 일 만에 만났는데 <clears throat> 저를 보자마자 화를 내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 토끼 케이스가 엑소 수호 오빠 닮은 케이스라서 엄청 아꼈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전 정말 몰랐어요. 언니가 그 다음부터 화나서 저 보면 말도 안 해요. 사과할 수 있게 수호 오빠가 도와주세요. 수호 오빠가 화해를 도와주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문제네요.
언, <laughs> 언니가 진짜로 수호 오빠를 좋아하시나 봐요. 사과 편지까지 읽어주시면 언니의 마음이 완벽하게 풀릴 것 같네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제가 토끼를 닮았으면 안 됐는데. 언니 안녕? 나 서진이야. 언니가 그 핸드폰 케이스를 그렇게 아끼는 건지 몰랐어. 다음부터 언니 물건 맘대로 안 쓸게. 언니가 좋아하는 엑소한테 언니랑 화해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했으니까 용서해 줄 거지? 언니 미안하고 사랑해. 나중에 여중생 A도 같이 보러 가자. 대신 돈은 언니가 내. 음. 네, 서진 양.
어, 언니 되시는 분 제가 열심히 사과 편지 읽어드렸으니까 동생이랑 꼭 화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중생이 꼭 동생이랑 같이 보러 가세요.
언니가 간호학과 학생이시면 정말 많이 바쁠 것 같아요. 건강도 잘 챙기시고요.
네, 사연 주신 분들 모두 꼭 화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지금까지 세 분의 사연과 화해 편지를 대신 읽어드렸습니다. 네, 아쉽게 사연이 채택되지 못한 분들은 어, 꼭 친구들과 알아서 잘 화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어, 저희 여중생이 환희와 저희 수호 김준면이 어, 꼭 화해하길 응원하고 있으니까 용기 내서 꼭 먼저 화해하세요. 어, 그리고 또 화해한 다음에 여중생이 보러 가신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그러면 하이컷 흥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